송가인 쇼, 케이비에스 시청료가 아깝지 않은 이유. 송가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부터 이미 기대감은 하늘을 찌른다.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된 송가인 쇼는 이러한 기대를 훌쩍 뛰어넘으며 그녀가 왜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 있는지를 증명했다. 많은 시청자들이 한 목소리로 이것이야말로 시청료가 아깝지 않은 방송이라고 외치는 이유는 명확하다. 한국 정서의 진정성을 담은 무대. 송가인 쇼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녀의 무대는 한국 전통의 정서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남녀노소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했다. 판소리에서부터 트롯의 대표곡까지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메시지를 담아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선 그녀의 히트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새로운 편곡과 무대 연출이 돋보였다. 전통 악기와 현대적인 사운드가 어우러진 무대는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했다. 세대를 초월하는 팬덤과 감동. 송가인의 팬덤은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퍼져 있다. 이는 그녀가 가진 친근한 이미지와 음악적 진정성 덕분이다. 송가인 쇼에서도 이러한 폭넓은 지지층을 확인할 수 있었다. 각 세대를 대변하는 관객들이 그녀의 음악에 공감하고 웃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담아냈다. 특히 프로그램 말미에 진행된 팬들과의 소통 시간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와 따뜻한 미소는 음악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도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했다. 케이비에스의 품격과 송가인의 시너지. 케이비에스가 가진 고품격의 방송 제작 능력은 송가인의 음악과 완벽히 어우러졌다. 화려한 무대 연출, 세심하게 기획된 조명과 카메라 워크는 시청자들에게 라이브 공연의 현장감을 생생히 전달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퍼포먼스와 케이비에스의 기술력이 만나 시청자들에게 완벽에 가까운 방송 경험을 선사한 것이다. 결론, 진정 가치 있는 방송. 송가인 쇼는 단순히 인기 가수의 특별 무대가 아닌 한국 음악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장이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한민국의 정서를 전달하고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다. 케이비에스 시청료가 아깝지 않다고 느끼게 만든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음악과 방송의 시너지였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무대가